지난주에 이어서 본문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선지자의 예를 예레미야로 들겠습니다. 예레미야서가 있고 예레미야 애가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Lamentations로 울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Lamentation이란 단어 자체가 weeping, 울다입니다. 운다는 말은 고통스럽다, 본문으로 하면 고난 중에 있다를 말합니다. 고난을 오래 참는 과정에서 동반되는 것이 절제입니다. 절제가 없는 오래 참음은 없죠. 참는다는 자체가 절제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예인 예레미야 애가의 절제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1장이 22절, 2장 22절, 4장 22절, 5장 22절, 그리고 3장이 66절입니다. 정형시, 절수를 맞춘 노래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두 개이에요. 영어 알파벳식으로 하면 예레미야 애가 1장, 2장, 4장, 5장은 1절 A로 시작하고 2절 B로 시작하고 3절 C로 시작해서 히브리어 알파벳 22개입니다. 3장은 3배로 1, 2, 3절 AAA, 4, 5, 6절 BBB 이렇게 해서 66절이 돼요. 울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알파벳 순서 맞춰가면서 부른다는 것은 절제하고 말 가려하고 있다를 말하는 거죠. 절제 안 하면 ABCD 순서와 상관없이 하고 싶은 대로 울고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합니다. 순서를 맞춘다는 것은 울음 안에도 절제가 있다를 말합니다. 이유는 울어도 하나님 앞에서 지금 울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울기 때문에 함부로 말할 수 없고 하나님 앞이기 때문에 소망과 위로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절제할 수 있는 겁니다. 성도의 죽음으로 하면 가족의 죽음은 슬픈 일이에요. 그러나 성도의 죽음은 부활을 소망하게 하고 천국을 약속하게 합니다. 그 성도의 죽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울어도 그 울음 안에 절제가 있어요. 제가 한국에서 군복무하면서 이제 북한이 보이는 휴전선 근무를 했습니다. 그 중에 5개월은 1군단 본부에 파견을 나갔었습니다. 경기도 벽제에 있었는데 벽제에는 서울시 지정 화장터가 있습니다. 파견 근무 중에도 여러 번 가봤고 또 서울에서 전도사 부목사 하면서도 여러 번 가봤습니다. 꼭 화장터가 아니어도 일반 장례식이어도 성도의 죽음과 불신자의 죽음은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면이 있습니다. 성도는 죽음 앞에서 미친 듯이 울고 땅바닥에 눕고 그러지 않습니다. 부활의 소망, 천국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런 소망이 없는 불신자들은 죽음을 두고 또 유가족들이 슬픔을 못 이기고 땅바닥에 드러눕고 막 그래요. 벽제 화장터에서 그런 광경을 봤습니다. 그 장례식에서 하는 말과 행동들을 보면 그분이 예수 믿고 돌아가셨는지 아닌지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됩니다. 그저께 주일에 프랑스 철학자요 문학가인 볼테르의 죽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볼테르의 죽음을 지켜본 간호사가 너무 무서워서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사람의 임종 이제 못 보겠다는 글을 남겼다를 강조했습니다. 볼테르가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죽었으면 그걸 지켜보는 사람도 무서워서 다시는 임종을 못 보겠다 이런 말을 했겠어요. 볼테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부정하는 인생을 살다가 죽음 앞에 서 보니까 너무 두려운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의 죽음을 대표합니다. 반대로 성도의 죽음은 유가족들에게 천국을 소망하게 만듭니다. Goodbye forever 이런 말 안 하고 See you again in heaven 분명히 이렇게 말하게 해요. 곧 죽음을 앞두고도 성도의 슬픔에는 절제가 있습니다. 이는 감정 표현을 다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슬픔 가운데도 위로와 소망이 있다를 말합니다. 예레미야가 울지만 절제하는 근거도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당장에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지만 70년 뒤에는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이 소망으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27일 매년 1월 27일이 홀로코스트 기념일입니다. 2차 세계대전 때에 히틀러에 의해서 많은 Jewish들이 죽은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홀로코스트는 성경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번제, burnt offering이 신약 언어인 헬라어로 번역될 때는 홀로코스트이에요. 신약에도 번제가 나오죠. 그게 홀로코스트입니다. 번제가 제물을 다 태우듯이 유대인들을 그렇게 죽여서 홀로코스트란 단어가 쓰입니다. 그렇게 Jewish들이 concentration camp, 죽음의 수용소에서 갇히고 죽음을 기다렸습니다. 가장 컸던 수용소가 폴란드의 월서, 바르샤바에 있었습니다. Jewish들이 수용소에 있으면서 죽음을 앞두고 여러 글을 벽에 씁니다. 그 중에 하나님을 저주하는 글들이 있어요. 본문에 욥이 나오는데 욥의 아내가 curse God and die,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어떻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이런 고난을 허락하실 수 있느냐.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마찬가지로 죽음을 앞둔 Jewish들이 고통 중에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안 믿겠다 하고 저주하며 쓴 글들이 그 수용소 캠프에 있습니다.
죽어가면서 믿음을 버린 안타까운 죽음의 예인 거죠. 그러나 반대로 이해 안 되지만 두렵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글을 벽에 쓴 그런 글도 있습니다. 욥으로 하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의 예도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눈물 나고 고통스럽지만 울어도 하나님을 인식하기 때문에 그 울음에 절제가 있습니다. 그게 예레미야 애가이에요. 그렇게 예레미야가 나라 망한 뒤에 울면서 애가를 씁니다. 그런데 나라 망하기 전에도 쓴 애가가 있습니다. 역대하 35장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13년 때부터 선지자를 해서 5명의 왕, 나라 망할 때에 그때 5명 왕 때 선지자를 합니다. 첫 번째 왕인 요시야 왕 31년에 이집트 왕 바로 느고가 아시리아를 치겠다고 이제 올라옵니다. 이집트는 아프리카에 있고 아시리아는 지금의 이라크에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이라크 가려면 이스라엘 거쳐서 가야죠. 그래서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 요시야 왕에게 우리는 지나가기만 하는 거다. 이스라엘과 전쟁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그 말을 안 믿고 못 믿어요. 도리어 이집트와 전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군대를 이끌고 이집트에 맞서다가 전쟁터에서 죽어요. 예레미야가 그걸 안타깝게 여기고 요시야를 위한 애가를 만듭니다. 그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고 요시야가 애가를 지었다만 적혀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아모스 선지자도 애가를 지었다 성경이 기록합니다. 곧 여러 선지자들이 애가를 지어요. 그 중에도 예레미야 애가가 독립성경 한 권으로 독립되어 있고 가장 유명하죠. 그것도 정형시로 울어도 ABCD 순서 맞춰가면서 울어서 그렇습니다. 본문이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선지자로 말하는데 그 예를 선지자 예레미야로 들었습니다. 울어도 절제하며 우는 것을 강조했어요. 하나님을 소망하기 때문에 약속 붙잡고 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이라는 현실을 인내할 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람의 인격이나 의지는 오래 못 갑니다. 결국 믿음이 인내하고 오래 참고 절제하고 소망하게 만들어요. 본문도 인내의 본을 선지자로 말하고 욥으로 예를 듭니다.
선지자 욥 다 믿음의 사람들인 거죠. 믿음이 고난을 이기게 하고 오래 참게 만듭니다. 찬송가로 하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로 믿음이 있어야 오늘을 인내하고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주시길 축복합니다. 인내할 힘도 오래 참을 능력도 우리에게 주시기를 바래요. 예레미야의 본을 받는 우리와 자녀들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여러 본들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본을 따라 오늘을 인내하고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 감당하게 하고 끝까지 충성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자녀들에게 하나님 그 믿음 선지자의 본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에 나왔습니다. 하루 첫 시간 드리고 남은 시간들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만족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